자, 여러분 정말 네, 여러분 저와 함께 기도해 주시겠습니까? 네, 제가 사실 종교는 없습니다만, 네, 하나님 아버지, 부처님 아버님, 예, 알라신, 예, 이 세상의 모든 위대한 신들과 함께, 예, 기도하는 마음으로 방송을 켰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지옥션배는요, 정말, 예, 화끈한 기전이에요. 이게 남자 12명, 신사 12명, 숙녀 12명이 단체전 하는 건데 최후에 한 명이 살아남을 때까지 하는 단체전이에요. 우승하면 1억 2천입니다. 단순 계산상으로 12명이니까 예, 1억 2천 나누기 12를 하면 인당 1000이에요. 인당 1000. 거기에 대국료, 연승상금은 따로. 예, 대국료랑 연승상금 따로. 그냥 우승상금 1억 2천이니까 그냥 인당 1000만원씩 가져가는 거예요. 준우승? 500? 300? 100? 아니죠. 예. 빵입니다. 빵. 예, 준우승은 없어요. 그냥 대국료. 예, 저 한 판 뒀거든요. 저 한 판 둔 대국료. 우리 서중희 프로나 우리 박병규 프로는 연승해가지고 짭짤해. 예, 짭짤한데 저나 한 판도 못 이긴 우리 신사팀 멤버들은 그냥 손가락만 빠는 거예요. 이거는 들여다보는데 안 있는 바보 없다 뭐 이런 얘기 있지만 그것도 옛말이에요. 예. 또 아니일 땐 또 아니어줘야 돼. 안 받아야 돼. 여기 두고 건드리면 돼. 예. 결정타입니다. 결정타 이거. 여기 이어서 이렇게 막아두면, 야, 이거 뭐 거의 살았네. 예, 여기 둬야 되는데 이거 뭐 들여다보고 막으면 뭐 살아. 거의 지금 양쪽 일선이 선수라. 아, 이거 뭐 이거 살면 이쪽 걸리죠. 이쪽도 지금 걸려요. 여기도 백이 먼저 두면 여기도 흑이 걸리고. 자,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들여다본 수의 의미는 그거예요. 약간 여기를 두려고 했는데, 요런데, 요런 거, 이게 어떤 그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걱정이 많아요, 사람이. 걱정이. 원래 좀 이렇게 여유롭고 또 부자고 또 그 좀 잘 나가는 사람들은 여유가 있잖아요. 이 뭐 말하는 거며 움직이는 거며 뭐 모든 게 여유가 있는데 지금 김채영 7단이 여유가 없어요. 왜냐면 지금 그 비행기, 예, 티켓을 끊어놨기 때문에 그게 이제 좀 오케이. 아, 진짜 미친다 진짜 이거는.
아, 이창호 구단이 정말 쉽게는 안 이기네요. 오늘 진짜 쫄깃쫄깃하게 하려고. 이거는 뭐야? 잠깐만, 이거는 이게 지금 이 넘어가는 게 있어요. 넘어가면 작살이죠, 흑이. 그러니까 이제 흑이 이제 여길 둘 거란 말이에요. 여기 두는 게 좋은 수입니다. 못 넘어가죠, 이렇게 되면. 그러면 어떡하지? <laughs> 야, 이거 가만 있어봐. 어떡하죠? 아니, 그러니까 아니, 걱정이라기보다는 이제 재밌어졌다. 그런 얘기. 재밌어졌어요, 지금. 이거는 야, 대학수인데. 와, 근데 이게 지금 여기를 받으면 이거 지금 다섯 쯤 죽잖아요. 여기를 받으면 이렇게도 잡으러 가겠다는 얘기거든요. 김채영 씨 일단은. 예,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완전 잡으러 가겠다. 여기 들여다보고. 야, 근데 이거를 <laughs> 여러분 인공지능은 어디로 하는 줄 알아? 여기를 들여다보라고 하는데, 여기를 들여다보고 흑이 여기를 찌를 때 그때 이걸 지키라고 하는데, 야, 이거 뭐 모르겠다. 이거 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여기를 왜 들여다보고 지키라는 건지. 아, 사람이 여기서 여기를 들여다볼 수가 있나요? 예. 그치. 잡는 게, 아, 근데 잡아도, 잡긴 잡았는데, 그래프는, 여러분, 그래프는 사실, 이렇게 그냥 참고만 할 뿐이지, 이게 또 사람하고 또 달라요. 예. 저 인공지능 그래프라는 거는, 그러니까 뭐, 참고 사항 정도. 예. 조한승, 김채영. 아, 이거 봐요. 조한승 선수가 이겼잖아요. 1승. 예, 조한승 선수가 1전 1승, 지금까지 1전 1승. 그쵸? 보이시죠? 1전 1승. 아, 이게 뭐 승률 100%. 예. 한 번도 진 적이 없다는 거예요. 조한승 선수가. 강하다, 김채영에게는. 2013년. 예, 바둑왕전. 최근이잖아요. 일단 이거 이기고, 예, 그리고 나서 오유진인데, 오유진. 세 판을 둬서 조한승 구단이, 1승 2패네, 1승 2패. 1승 2패인데, 너무 옛날 기록이야, 옛날. 그쵸? 예, 옛날 기록이고, 이게 보면은, 박카스배, 그리고 기왕전, KBS 바둑왕전. 예. 다 옛날 기전이고, 그쵸?
이기고 지고, 아, 이게 순서가 있네요. 오유진 선수가 처음에 이기고 조한승 선수가 이기고 그 다음에 오유진이 이겼으니까, 아, 그 다음에 이제 조한승 선수가 이길 차례예요. 그쵸? 이겼다, 아니 졌다, 이겼다, 졌다, 이겼다, 이거잖아요. 지금 순서가. 이길 차례라는 얘기죠. 조한승 구단이. 자, 이길 차례라는 얘기고, 자, 마지막에 이제 끝판왕 최정입니다. 아, 최정은 자, 보시죠. 예, 5판을 둬서 조한승 구단이 2승 3패입니다. 2승 3패. 2승 3패. 하지만 가장 최근에 이겼어요. 예, 가장 최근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거 뭐 옛날 뭐가 중요합니까? 가장 최근, 지금 현재 2022년 4월달 LG배 조선일보 기왕전 국내 선발전 결승. 무지하게 중요한, 예, 국가대표 저기 세계대회 선발전 결승에서 조한승이 잡았어요. 예. 가장 최근에 이겼다는 거. 그게 중요한 겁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예. 인생은 파도. 오르막, 내리막이 있으면 오르막이 있다. 전 믿습니다.